바로바로 쇼룸편! 주로 쉬는 시간 겸 손님 맞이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최대한 편안한 느낌을 내고 싶었어요. 주색은 초록과 흰색이고 주황, 노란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. 이런 민트 그레이색 러그를 꼭 깔고 싶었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무엇보다 햇빛이 잘 들어와서 너무 좋았어요. 확실히 식물이 있으니까 생기가 있어 보이더라고요. 개업식 때 받은 이 꽃다발도 창틀에 놔둬주었습니다. 입구 쪽에 있는 디피 공간 엄청 예쁘죠? 비비알의 전반적인 주얼리들을 직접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여기는 전시작품을 디피하는 공간이에요. 아빠가 다 직접 만들어주셨어요. 요 귀여운 하트 쿠션들은 엄마가 만들어주셨답니다. 현재는 제 졸업작품인 오르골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다들 와서 눌러보고 가세요. 그럼 다음 편 작업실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